음... 와인하고 진짜 잘 어울리겠다. 깊은 풍미가 진짜 마지막 한 입까지 씹으면 씹을수록 맛이 뽑아져 나온다는 그런 표현을 쓰고 싶어요. 초간단 스텝으로 만드는 우아하고 절제된 맛과 향의 대향연, 맛의 하모니가 비단처럼 넘어갑니다. 바로 가시죠. Well-cook 파스타 십일 분에서 십이 분 또는 여러분 파스타 제품의 매뉴얼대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오늘은 일 인분만 했죠? 네, 점심 먹고 와서 그래. <laughs> 자, 그리고요, 오늘은 냉 파스타 하다 보니까 파스타를 찬물 샤워를 해줄 거예요. 방금 면수는 버리지 마시고요. 손 씻고 왔어요. 찬물로 쫄깃쫄깃하게 만들어줄게요. 이 과정을 하고 안 하고가 파스타의 씹힘 정도를 좌우하겠죠? 알덴테로 하셔도 되고요. 근데 오늘은 약간 부드러운 질감의 파스타를 즐긴 요리라서요. 웰쿡에서 저는 한 일, 이 분 정도 빼서 진행을 했고, 바로 냉수 샤워. 어, 손 진짜 싫어 죽겠어. 냉수 샤워하고 물을 싹 버리고요. 면만 남겨두고 올리브유를 묻혀가지고요. 냉장실에서 보관을 할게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잠시만요. 물 한번 버리고 올게요. 어우, 손 시려. <laughs> 맛있는 올리브유를 두 바퀴만 돌려주고 <laughs> 좀 많다고 <laughs> 돌려주고요. 올리브유를 고루 묻혀서 어떻게 한다? 냉장실에다가 잠깐 준비할 때까지 보관을 할게요. 이러면 면들끼리 눌러붙지도 않고 퍼지지도 않습니다. 뚜껑을 덮고 어디 제품인지는 물어보지 마. <laughs> 광고주분들 듣고 계시죠? <laughs> 뚜껑을 덮고 냉장실에서 보관을 할게요. 가시죠. 크림치즈를 칠십에서 팔십 많이 써볼게요. 오늘은 좀 약간 소스 질감이 소스 소스한 파스타가 되겠고요. 오늘은 찬 요리다 보니까 간에 좀 신경을 쓰셔야 돼요. 여기다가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를 부피 비율로 크림치즈를 잡아 먹을 정도로 <laughs> 집어넣어 주시는 거예요. 그쵸, 완전 잡아먹겠죠. 말차를요, 말차였어요. 범위는 일 테이블스푼 정도만, 온수를 반 국자만, 반 국자예요. 아까 파스타 워터죠? 미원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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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laughs> 조금만 쓰시고, 여기서 크림치즈와 파르미지아노를 개어준다는 느낌으로. 오늘은 말차의 풍미를 해치지 않기 위해서 이것저것 재료를 많이 사용하지 않아요. 우리 녹차는 차가운 성질을 지니고 있다면서요? 어, 누가 그러더라고. <laughs> 잘 몰라 나. <laughs> 그래서 이 특히 이 말차의 보드라운 풍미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꼼꼼하게. 이 파르미지아노가요, 아까 엠에스지를 정말 살짝 넣긴 했습니다만은 천연 조미료 역할을 해요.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만 많이 쓰셔도요, 어 진짜 어쩜 이렇게 맛이 딱 잡히지? 라는 경험을 해보실 수 있으니까 한 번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맛을 한번 볼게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여기에서요, 한 줌에 저번에 실파, 쪽파 하시면 쪽파 향이 너무 강해서 향을 다 잡아 먹어버립니다. 그러니까 향이 정말 어수프레하게 있는 친구들인 이 실파들을 넣어주시고, 맛이 어떻게 짝, 딱 잡혔어요. 신기해 죽겠어. 여기서 막 짓누르지 않습니다. 살짝만 보드랍게 섞어주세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 섞었을 때 실파하고 말차 소스들이 파스타에 휘감겨가지고 딸려 올라오겠죠. 그러면서 씹으면은 fresh한 향과 말차와 크림치즈가 두는 농후한 향의 풍미가 입에서 빵빵 터지겠죠. 실파로 살짝 숨김 맛을 주었다. 요런 느낌으로 가볼게요. 파스타를 이 위에 냉장실에서 있었던 파스타죠. 자, 이제 여기서 상냥하게 뒤섞어주는 거예요. 약간 오늘은 꾸덕하게 즐기시는 게 맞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알덴테보다는 이렇게 well-cook 직전에서 마지막에 뒤섞어주는 최종 조리를 해주시고요. 맛내기에 가깝겠죠. 자, 여기서 저는 너무 꾸덕한 게 싫어요, 아니면 너무 짜게 돌아갔어요 이러시는 분들은요, 우유를 아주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딱 꾸덕한 질감이 제가 원하는 질감이기 때문에 여기서 멈출 건데요. 전 여기서 오늘 바로 끝낼 거고요. 맛보기 여기서 하시면 좋겠죠. 맛보기 한번 할까요? 맛보기를 우리 안 하시고 내놓으면은 그거는 그냥 드시는 분 생각 없이 그냥 내가 혼자 재밌게 만들고 <laughs> 가는 거예요. 아셨죠? 맛보기. 음, 너무 좋아. <laughs> 이미 완벽하고요. 오, 말차의 풍미가 기가 막힙니다. 너무 잘 어울려요. 먹방 가시죠. 바로 가시죠. 저번 시간엔 하몽이고 이번에는 잠봉이네요. 쪽파 쓰면은 어쩐다 맛이 너무 강해서 여러분 잡아 먹어요. 말차의 향을. 이탈리안 참기름 extra virgin olive oil을, 저번에 이탈리아 참기름이라 그러니까 이탈리아 참기름은 뭐가 한국 참기름이랑 다르냐고 물어보신 분들 계셨어요. 음, 힘들어요 여러분. <laughs> 이탈리아에서는 참기름처럼 쓴다, 이런 의미야 여러분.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말차 파우더를요. 어, 예쁜 거 다 필요 없고 <laughs> 이렇게 먹었지 우리 저번에, 기억나죠? 와. 자, 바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어, 크림치즈의 향과 파르미지아노 향이 먼저 딸려 올라오면서요, 마지막에 말차 특유의 향으로 싹 하고 잡아줘요. 어, 이거 별미네, 별미. 와, 너무 맛있는데요?
음. 말차를 너무 많이 쓰면은 쓴맛이 도드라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쓴맛 자체가 어른의 쓴맛이라는 거 아시죠? 말차 라떼는 말차 그 쓴 거 누가 먹냐고. <laughs> 인기 하나도 없었거든. 나는 근데 말차 좋아했단 말이야. 세상에 알다가도 몰라. <laughs> 오래 살고 봐야 돼. 음. 음. 잠봉 딱 해갖고 와. 와. 한 입 딱 떠서 입에 쏙. 음. 잠봉이랑 찰떡. 음. 집에 하몽 있으신 분들은 하몽도 잘 어울리겠어요. 어우, 이 고급진 이 풍미. 이요. 일 인분보다 좀 많다고? 기분 탓이야. 나한텐 일 인분이야. <laughs> 음. 파스타 하나도 불지 않았어요. 냉수 마찰 시킨 다음에 냉장실에서 올리브유 둘러서 보관하면은 한 삼십 분 정도 알덴테는 버티는 것 같아요. 알덴테 상태로는. 너무 맛있어요. 시원하게 연인들과 사랑하는 사람과 비벼 먹는 말차 파스타 어떠세요? 음. 근데 와인하고 진짜 잘 어울리겠다. 깊은 풍미가 진짜 마지막 한 입까지 씹으면 씹을수록 맛이 뽑아져 나온다는 그런 표현을 쓰고 싶어요. 향도 마찬가지예요. 음. 오늘은 절제되고 정돈된 그리고 고급진 풍미와 향이 느껴지는 그런 한 접시가 됐습니다. 음. 어우, 숟가락 뺐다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완식! 와, 무궁하긴 하다 진짜. 느끼한 맛을 말차가 잡아주는 그런 느낌. 음, 진짜 꼭 해 드셔보시고요. 무더운 여름 맛있고 행복한 요리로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행복한 요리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오늘의 준스비스트로 재밌게 보셨을까요? 몇 가지 스텝만 딱딱 거치니까 고급지고 우아한 어른의 맛이 뿅 하고 나오죠. 자막으로도 설명을 드렸지만 제 분량은 약간 어른의 입맛에 가깝고요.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즐기실 분들은요, 제가 쓴 양의 절반에서 삼분의 일만 진행을 하시면은요, 진짜 맛있고 캐주얼하게 즐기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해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초간단한 만큼 해두고 바로 꺼내가지고 중요한 자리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해주기 딱 좋으니까 진짜 꼭 강추드리니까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이런 맛있는 음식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했을 때 가장 맛있잖아요. 그쵸? 자, 오늘의 준스비스트로 인생 이야기, 무슨 재미로 인생을 살아야 할까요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인생을 살면서 하, 정말 인생 따분하다, 재미없다, 정답인 줄 알고 간 길이 정말 내 길이 아닌 것 같다, 정말 힘들고 괴롭다, 이런 분들 계시죠? 준스비스트로 단골분들은 바로 알아채시겠지만 이러한 부류의 질문의 정답은 어디에 있을까요? 맞아요. 여러분 스스로의 마음속에 있죠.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좋아하는 분위기, 내가 좋아하는 색, 내가 정말 좋아하는 계절과 날씨, 그때의 순간들, 이런 것들을 내가 내 스스로가 돌아보지 않는다면, 그리고 내가 나를 모른다면은 그 어떤 길이든 정답 같은 길을 걸어도 마음만 괴로울 수 있을 거예요. 우리 흔히 삼십 대가 돼서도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다라고 헤매는 청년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럴 때는 힌트를 하나 드리고자 해요. 여러분이 과거를 돌아봤을 때 유아 시절, 소년기, 청소년기 각양각색의 삶의 형태를 살아오셨겠지만요. 분명 마음 한켠에는 정말 따뜻한 기억들, 돌이켜만 봐도 그 순간 웃음 지어질 수 있는 그런 기억들 하나쯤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때의 나를 지금 불러올 수는 없겠지만요. 그때 내가 어떤 순간이었고 어떤 기분이었고 어떤 마음으로 그 순간을 보냈고 지나온 수년이 만들어낸 지금의 나는 그때의 나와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을지, 그리고 비슷한 순간이 다가온다면 지금의 나는 그때와 같이 마음 따뜻한 경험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상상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분명 지금의 여러분은 그때의 여러분과는 전혀 다른 모습과 경험을 가진 어른이 되셨겠지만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초적인 기쁨과 공감과 따뜻함과 이타심, 이런 것들이 뒤섞였을 때 가장 단순했던 내가 어떤 식으로 그 추억들을 달콤한 사탕처럼 맛보고 있을지 상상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 달콤했던 사탕들을 입속에 넣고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다 보면은요. 아, 맞다. 나는 이런 걸 좋아했지. 아, 나는 이런 순간을 이런 계절 속에서 이런 사람들과 이런 것들을 하면서 즐거움을 느끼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거예요. 분명 그때와 같은 완벽한 추억은 지금 되살릴 수는 없겠지만요. 적어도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순간에 기쁨을 느끼고 행복감을 느끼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떠한 재미를 찾아낼 수 있는지도요. 재미도 마찬가지로 행복과 비슷한 모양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듯이 행복은 부와 명예와 성취와 같은 거대한 총량이 아니라 잦은 빈도로 내 인생을 기쁘고 즐겁게 해줄 수 있는 빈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행복 전문가 교수님이 말씀을 하셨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주관적인 안녕감, 그쵸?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 무슨 재미로 인생을 살아갈까요? 그거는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여러분의 작고 소중한 추억 속에 잠들어 있는 여러분의 순수한 마음과 대화를 해보는 시간. 안녕 뿅뿅아, 어른이 된 나야. 너는 뭘 좋아하니? 이런 시간 한 번쯤 마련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인생을 따뜻함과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드리면서요. 오늘 준비한 준스비스트로는 빠르게 마쳐보겠습니다. 예쁜 식기가 한가득 소녀 식탁에서요. 여러분의 작고 예쁜 주방을 꾸밀 아기자기한 식기 마련해놨어요. 더보기 눌러보시고요. 다시 내방하시는 길 잊지 마시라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 꼭꼭 한번 다시 한번 체크 부탁드릴게요. 이제 가게 정리하고요. 멀리 못 나가니까요. 여기서 미리 인사 올리겠습니다. 항상 내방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음 따뜻해지고 행복해지는 음식과 함께 다음 내방 손꼽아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스비스트로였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